숫자는 동사다. 시시각각 변한다. 불확실한 미래에 어떤 기업이 확실한 성장을 이뤄낼지 예측할 수 있는가?
에이아이 tech와 로봇 tech가 만나면 미래 영화에서 봤던 인간과 싱크로 백 퍼센트인 휴머노이드가 실현될 겁니다. 로봇 teacher, 로봇 택배원, 로봇 닥터, 로봇 씨이오. 인구의 절반은 로봇이 아닐까요? 하지만 그 판에서 어떤 기업이 휴머노이드의 주도권을 잡게 될지, 기업의 가치를 몇 퍼센트 성장시킬지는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누리호의 성공적인 발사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일곱 번째 자력위성 발사국이 된 거 아시죠? 이런 기술이 상용화되면 대기권 밖으로 쏘아 올렸다가 대기권 안으로 돌아오는 로켓 비행기를 타고 지구 어떤 곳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도착하게 될 겁니다. 그런 시대엔 과연 어떤 기업이 성장하게 될까요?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할지 예측할 수 있으세요?
바로 그것을 PLUS 이티에프가 합니다. 미래 기업의 숫자들을 예측해 성장 가능성을 수치화하고 미래에 투자하는 능력. 보이지 않는 것에서 보이는 가치를 만드는 PLUS ETF. 이것은 tech다. 불확실한 미래에 더욱 능력을 발휘할 tech다. 테크로 미래를 PLUS. Beyond the ordinary. PLUS ETF.